안녕하세요. 다이어트 클리닉 원장 최윤석입니다. 여러분의 문제에 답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. 아무리 다이어트를 해도 얼굴살이나 이중턱 같은 경우에는 살이 잘 안 빠지는 분들이 계십니다. 이런 분들은 국소적인 지방을 감소시켜주는 시술이 필요한데, 고주파를 이용한 인모드 에프엑스와 얼굴 윤곽 주사를 함께 하신다면 아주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우선 인모드 에프엑스의 경우 시술 후 효과가 나타나는데 보통 사 주에서 육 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한데요. 저희가 함께 시, 시술하는 얼굴 윤곽 주사를 함께 하시면 일주일 만에 어, 지방세포 수 자체를 감소시켜서 얼굴의 윤곽이 개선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고, 그 시술 이후 사 주 정도 시간이 되면 인모드 에프엑스 효과까지 더해져서 사 주에서 육 주 정도 뒤에는 얼굴 라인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. 인모드 에프엑스의 경우 통증은 저희가 삼 점에서 한 사 점 정도 수준으로 맞춰서 시술을 하고 있고요. 어, 고주파를 이용해서 피부층이나 피하 지방층에 열감이 전달되고, 그로 인해 시술이 누적되면 통증이나 열감이 좀 생기지만 능숙한 의료진에게 시술 받는다면 통증 정도를 조절하면서 원활하게 잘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페이스 앤 컷의 경우 주사 바늘이 들어갈 때만 살짝 따끔한 정도이고, 주사액이 들어갈 때는 통증이 거의 없습니다. 다른 효과도 있습니다. 얼굴에 국소적인 지방이 감소하고 나면 피부의 처짐이 두 번째로 고민이 되게 되는데요. 인모드 에프엑스의 경우 고주파로 열자극을 줘서 콜라겐 합성을 도와주기 때문에 피부의 탄력을 높일 수 있고, 얼굴 윤곽주사인 페이스 컷 또한 비타민 씨와 같은 콜라겐 합성에 필요한 물질들을 주사해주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피부 탄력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같이 받으면 좋은 시술은 보톡스 시술이 있겠습니다. 우리가 씹을 때 쓰는 교근에 맞아서 근육의 크기를 줄여서 얼굴을 V라인으로 만들어주는 턱 보톡스는 다들 많이 아실 텐데요. 침샘 보톡스는 많이 아시는 분들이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가끔 보면 인모드 에프엑스나 윤곽주사를 다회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효과가 없는 분들은 턱밑 침샘이나 귀밑 침샘이 비대해져 있는 경우가 많고, 그런 경우에는 보톡스 시술을 받게 되면 침샘 비대된 것을 줄여줘서 얼굴 윤곽을 개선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